주인공이랑 이 뭐라고 해야 되냐, 이 꿀단, 아니 꿀단지, 아니 <laughs> 그 단지? 아니 <laughs> 낙골 <laughs> 유골함. 그래, 유골함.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 안녕하세요. 우리 탈선이분들 안녕. 안녕하십니까, 박지입니다. 오래간만이죠? 예, 학생 컨셉 아닌데? 이거 정장이라 신사복이야 이거.
좁아터진 어깨에다 외투 걸친 거 꼴받네.
참나. 누가 어깨가 좁다고 참. 어? 뒤지고 싶어? 자, 아무튼 오늘은 주제가 있는 피드백인데, 주제는 다들 아시죠? 살아있어서 욕같다, 살아있어서 다행이었다가 주제였어요. 주제대로 다들 그려왔을 거라 믿고 오늘 피드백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몇 명이 왔을까? 누구. 오, 몇 명 안 왔어요. 오늘 가능성 아주 높아요. 대충 53명이 왔네요. 할만하죠? 자, 첫 번째 거 보도록 할게요. 풀게임 벌칙 중. 흑흑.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해요? 바지가 없어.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일단은 둘 다 남잔가 본데? 안녕하세요, 박진님. 박진님이 보시기에 이상한 부분을 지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막 까주세요. 오히려 좋아. 아, 보자마자 아쉬운 게 하나 있는데, 아 참, 이거 이런 거 디테일 안 찾아주면은 솔직히 그림 보는 맛이 좀 떨어지거든요. 땀이에요, 땀. 땀입니다. 더워가지고 그래요. 예, 좋아요. 너무 뭐랄까, 정말 <laughs> 정말 씹덕 같다. 야, 너 진짜 개씹덕이다. 어디 가서 너 당당하게 나 씹덕이라고 자랑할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진짜 개변태예요. 다리 굴곡 보이십니까? <laughs> 근데 여러분, 그거 달라요. 나 때만 해도 씹덕이란 말은 욕이었어. 근데 요즘 씹덕? 칭찬이죠? 빌 게이츠 아니면 저 누구야? 애플 만든 친구. 아, 스티븐 잡스. 그런 친구들도 다 씹덕이었어요, 여러분. 씹덕이란 건 나쁜 말 아니에요. 이거 살짝 더 음습하게 만들 수는 있어요. 저라면 이걸 좀 더 음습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컷을 좀 올리고, 이 결혼각 하는 거 있잖아. 결혼각 하는 거를 이렇게 할 것 같아. 이 사진 찍는 친구를 안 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뒤에서 하반신을 살짝 보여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음습하게 그릴 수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음습하죠. 나라면 이렇게 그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림 그린 사람은 솔직히 말해서 변태여야 돼, 얘들아. 그러니까 성적인 변태라기보다는 뭔가 하나를 진짜 변태적으로 그리거나, 뭔가 표현을 진짜 변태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나처럼 이렇게 음습하게 변태적으로 그리거나, 광기가 있어야 돼, 그림 그린 사람은. 저요? 저 변태 맞는데요? 저는 제가 변태인 걸 알고 있고, 저는 제가 변태인 걸 자랑스럽습니다. 변태여야만 그림으로 밥을 벌어먹고 살지. 프로가 되려면은 일단 적당히 하면 안 돼. 좀 변태적으로 그려야 돼요. 무조건 여러분 광기는 일단 저질러. 그 다음에 수습하면 돼. 뭔가 좀 아니다 싶으면. 내가 너무 변태적으로 그린 거 아닐까? 내가 너무 좀 과하게 한 거 아닐까? 이런 거 걱정할 시간에 일단 저지르고 수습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전쟁터에서 살아남은 군인을 그려보았습니다. 살아났다는 안도감과 죽은 전후의 군번줄을 쥐며 적군에 대한 복수심을 표현하고 싶은데 안도감은 없고 복수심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안심했다와 복수라는 표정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안도감과 복수심, 이거 참호? 참호 속에 있는 걸 그렸나 보네. 이거 나중에 팔이 존나 열심히 그린 거 봐. 글쎄다, 난 잘 모르겠네. 살아남아서 다행이다. 이게 복수심과 연관이 되나? 오히려 복수를 하면은 살아있어서 원망스럽지 않나? 그렇다면은 이거를 구도를 조금 바꿔가지고 살짝 하이 앵글로 주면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이게 사실 안도감과 복수심이라는 것은 같이 공존하기는 힘들어요. 왜냐면 너무나 양극화된 감정들이야. 안도감은 긍정적인, 그리고 복수심은 부정적인 감정이거든. 이것들을 같이 표현하는 건 쉽지 않아요, 되게. 여기서 우리는 이 수많은 동료들 사이에서 혼자 살아남아서 안도감과 그리고 복수심을 불태우는 주인공을 표현을 해줘야겠죠. 근데 방금 것 같은 경우는 사실 구도가 좀 아쉬워요. 왜냐면 주인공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을 제치고 살아남은 사람이기 때문에 전진성이 있어야 되거든. 앞으로 나아가고 그 죽은 동료들은 뒤에 남았다라는 게 느껴져야 되기 때문에 엔간하면 뒤를 좀 쭉 빼서 보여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구도를 잡으면은 한 명, 두 명 이상 넣기가 힘들어져. 왜냐면 주인공 때문에 다 가려지기 때문에 죽은 동료들의 의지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간다 라는 느낌을, 감정을 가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구도를 바꿔가지고 이 루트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충 시체들이 있겠죠. 여기는 이제 참호 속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이제 주인공이 앞으로 가는 전진적인 배치를 해놨고 이 동료들의 의지를 가지고 복수를 하러 가겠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 해줬죠. 아까 같은 경우는 조금 사실 아쉬워요. 그런 면에서 이거는 이제 그냥 유아독존, 그냥 지 혼자 존나 센 놈 독고다의 느낌이 다 강해요. 왜냐면 구도 자체가 전부 다 이제 주인공을 향해 있기 때문에 구도 자체가 그냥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야. 이게 게임 일러스트 중에서도 이런 게 있는데 혹시 배틀필드라는 게임 아시나요, 여러분? 배틀필드 3에 나오는 일러스트도 이런 느낌이에요. 뭔가 이제 주인공 하나만 딱 배치해놓고 전체적으로 이제 주인공을 향하는 느낌을 해줬거든. 이런 식으로. 이 구도가 진짜 주인공을 존나 세 보이게 만들거나 얘가 다 없애버리겠다, 되게 센 이미지를 주긴 하거든요. 이분이 이제 안도감은 없고 복수심만 표현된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안도감이랑 복수심은 공존하기가 힘든 감정이야. 안도감은 정말로 내가 살아남아서 다행이다, 와 진짜 좆될 뻔했다, 나 진짜 살아남아서 다행이다, 와 다시는 여기 오지 말아야, 의식의 전환이 이렇게 가잖아. 근데 복수심은 이제 나 혼자 살아남았어? 족같네 씨발. 나도 얘들이랑 같이 갔어야 되는데 진짜 다 죽여버릴까? 내 친구 이렇게 냅둬? 이렇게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같이 있기가 쉽지가 않아요. 딱 그림 한 장을 봤을 때 안도감이랑 같이 두는 건 힘들 거야. 안도감을 한다면은 아마 캐릭터는 아까처럼 이렇게 전진적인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가만히 앉아서 자신의 안위를 걱정하면서 자신이 살아남은 그 위치에서 움직이려고 하지 않겠죠. 여기는 이제 시체들. 안도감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자기가 살아남은 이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는 형태로 구도를 짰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가 공존하기는 쉽지 않아요. 이제 만화처럼은 이게 두 컷으로 그려가지고 감정이 이동이라면 모를까 한 컷에 두 가지 감정을 넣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렵지 않나 싶네요. 자, 이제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매니저님 <laughs> 이거 좀 봐주세요. <laughs> 와, 이거 진짜 절대 안 된대요. 이거 진짜 절대 안 된다. 와, 이거는 가려도 안 돼요. 이거 이분이 보내신 것만 읽어드릴게요. 예전에 그렸던 15금 보추짜리입니다. 변태 아재한테, 읽어도 안 되겠다. 이거는 나랑 매니저님만 보는 걸로. 개꼴린다. 그래. 이것만 보여주자. 자, 대충 이런 그림입니다, 여러분. 살아있어서 다행이었다. 대체 뭘 하고 있는데 살아있어서 다행일까, 씨발. 잃어버린 인생 절반 손해봤어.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풀 버전은 나만 봐야지. 와, 미쳤다. 와, 개잘 그렸다. 슬럼프를 겪던 어느 운동선수의 완전한 회복을 그려냈다고 하네요. 살아있어서 다행이었다. 와,
박지학원은 영업 종료다.
조용히 하세요! 아직 영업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저번 달 자유주제 피드백에서 칭찬해주신 덕분에 자신감이 오를 수 있었습니다. 내 피드백 덕분에 자신감 오를 수 있었어? 내 피드백 방송이 네 자존감 채워주는 도구야? 어? <laughs> 씨발 개 잘하는데 왜 자꾸 오는 거야? 내 피드백 방송이 네 자존감 채워주는 도구냐고! 어이씨, 개 잘하네. 슬럼프를 겪던 어느 운동선수의 완전한 회복을 상상하며 이겨내고 돌아와 다행이야 같은 벅찬 감정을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표현하고자 그려봤습니다. 너무나도 완벽하게 표현하셨네요. 진짜로 잘하셨어요. 그런데 생각했던 분위기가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존나 잘 나왔는데? 존나 잘 나왔어 이 새끼야! 일단 너무 좋아요. 진짜 자신이 해냈다라는 느낌이 잘 느껴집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제가 더 의견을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재능충이어가지고 아니면 자신이 열심히 해가지고 해냈다라기보다는 자신의 힘든 과정을, 자신의 슬럼프를, 자신의 부상을, 그런 것들을 겪은 사람이 고난을 가까스로 이겨낸, 가까스로 얻어낸 그런 승리잖아요. 그렇다면은 조금 더 이 친구가 힘들어하는 걸 표현해주면 좋지 않을까. 고개를 좀 떨구고 힘들게 이제 손을 뻗는 느낌으로.
등도 뻣뻣이 있는 것보다는 살짝 굽혀서 하는 게 좋겠네요. 어깨도 좀 줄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신의 힘든 슬럼프나 트라우마 아니면 부상을 이겨내고 가까스로 얻어낸 승리라는 느낌을 줄 수 있게 좀 힘들어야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거랑 다시 볼게요. 너무 당당해. 그냥 존나 씹재능충이 자신이 이겨냈다, 나는 승리자다 라는 느낌인데, 슬럼프를 이겨낸 그런 사람이 가까스로 이겨낸 승리는 좀 더 힘들지만 어떻게든 이겨내가지고 자신의 승리를 자축하는 그런 느낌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거 외에는 뭐 제가 뭐 딱히 드릴 게 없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하산하도록 하세요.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박진님. 저 아이가 과거에 자신을 구해준 은인에게 보답하기 위해 살아가는 듯한 느낌으로 그려봤습니다. 자유롭게 피드백 부탁드려요. 항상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박진님. 근데 구독은 안 했습니다. 에 개새끼야! 구독 왜 안 해? 구독 왜 안 해 씨발! 잘 보고 있다며! 구독하기에는 아직 좀 민망하고 킹받아서 나중에 괜찮아지면 하겠습니다. 구독하세요. 내가 검사할 거야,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자, 한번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자신을 구해준 은인에게 보답하기 위해 살아가는 듯한 느낌으로 그려봤다고? 사실 보답하기 위해 살아간다라는 느낌은 강하게 들지 않죠? 그냥 그리워하는 듯한 느낌을 들기 때문에 제가 진짜 당신의 희생을 보답하기 위해서 살아가겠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금만 수정하면 되거든요. 가이낙스식 연출. 이 코코로에 아나타노 마음을 담고 살아가겠어! 고노 코코로에! <laughs> 이거 단박에요? 그냥 당신의 의지를 이어나가겠다 이거죠? 가이낙스 좋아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그렌라간이나 킬라킬이나. 여기서 일단은 되게 칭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채색을 주인공이랑 이 뭐라고 해야 되냐, 이 꿀단, 아니 꿀단지? 아니 <laughs> 그 단지? 아니 <laughs> 낙골 <laughs> 유골함. 그래, 유골함. 진짜 죄송해요. 아니 말이 헛나왔어. 아, 미안해. 말이 헛나왔어. 유골함. 꿀단지가 아니라 <laughs> 유골함. 아, 쪽팔려라 씨발. 이 유골함이랑 이 주인공만 채색한 거 너무 좋았어요. 이 주제부만 채색해가지고 집중이 됩니다 되게. 글쎄, 살아서 다행이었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요. 그냥 그립다, 보고 싶다 라는 느낌만 들어요. 살아서 다행이었다라고 하려면은 이 죽은 대상에게 자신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 그렇다면은 자신의 이룬 성과를 보여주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예를 들면 뭐 금메달 이런 걸 땄다. <laughs> 대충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금메달 같은 이런 성과는 아니어도 돼요. 그런 게 아니어도 되고, 자신의 자식을 이렇게 데려와도 되고.
<laughs> 여러분, 피드백 하는 거니까 대충 그려도 좀 넘어갑시다. 또 아니면 뭐 어떤 장치가 있을까? 아니면은 그 금메달이란 거는 조금 그러니까 앞으로 당신의 의지를 받들어서 열심히 살아가겠다라는 느낌으로 대학교 합격 증서 같은 거를 이렇게 보여줘도 되고, 아니면 졸업장 같은 거라든가 꽃 같은 거 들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그 느낌을 줄 수 있었을 거예요. <laughs> 자랑하는 것 같다고? <laughs> 아, 그거는 이제 표정만 바꾸면 되잖아요. 표정만 바꿔주면 되지. 그죠? 야, 여러분 이상한 발언 하지 맙시다. 여러분들이 자꾸 이상하게 해석하니까 자꾸 이상하게 보이잖아요. 아이 참나 진짜. 옆구리에 끼워달라고? 아, 그것도 괜찮네. 합격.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겠죠? 대충 대학교 합격 증서 같은 거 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laughs> 아, 됐다. 여기까지 해야지. 아, 고생했어요 여러분. 자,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봐요. 안녕!